Hello, brothers and sisters. Thank you for joining me for the October prayer rally. From today on, I would like to pray with Dr. Kevin Zadai's book, It's Time to Take Back Our Country, a Prayer Guide. And for copyright reasons, I did not want to show the English version in the entirety, but here will be one entirely in Korean. If you would like to get the book for yourself and pray with us, you can go to sidroth.org/country. Thank you. 안녕하세요. 우리 저와 10월달 기도 모임에 함께 해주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Dr. Kevin Zadai라는 목사님과 그분이 쓰신 It's Time to Take Back Our Country Prayer Guide를 갖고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한국말로 번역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Prayer Point 1. Lukewarmness. 기도 제목 1. 미지근한 신앙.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요한계시록 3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2020년 5월 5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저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 중 하나는 미지근함과 성도들이 그들의 권위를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물러서서 타협된 위치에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종종 누군가 또는 무언가가 사람들에게 그들이 지지하고 타협한 것을 보여주지 않는 한 그들이 얼마나 미지근해졌는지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종종 발견합니다. 구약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수직선이었던 예언자 예레미야 대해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이 선지자들이 해야 할 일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은 수직선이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기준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미지근함에 대해 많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첫 번째 기도 요점에서는 미지근한 역사, 제작자는 없기 때문에 미지근함을 대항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역사 제작자들은 주님을 위해 붉게 뜨거운 자들입니다. 미지근함은 성도들의 삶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도의 삶에서 나올 때 또 교회의 삶에서 나올 것입니다. 교회는 한 몸입니다. 사람이 없는 교회는 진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 함께 서서 불타오르는 그룹이 필요합니다. 우리 혼자라면 혼자서 그리스도의 몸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신체의 일부이므로 모두가 함께 해야 합니다.
미지근함은 성도의 삶에서 떠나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제단에서 거룩한 불을 얻어야 하며 옮은 길을 옹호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높은 온도 등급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제단에 있는 불꽃과 같은 온도로 오를 것입니다. 제단에 있는 천사들이 거룩한 불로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은 밤에 당신을 방문하여 꿈도 갖다주고 불로 타오르기 위해 당신과 이야기합니다. 낮에도 당신과 함께하는 천사들을 불의 불꽃입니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히브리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입니다. 천사들은 구원을 상속을 받을 사람들을 위해 사역하도록 보내진 사역하는 영입니다. 히브리서는 이 천사들이 하나님에 의해 보내졌고 그들이 특별한 의무를 맡은 불의 불꽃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저가 너를 위하여 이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시편 91편 11절 말씀입니다. 천사들은 우리의 모든 길을 지키기 위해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불로 뜨겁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제단에서 나온 하나님의 불은 뜨겁기 때문에 우리는 뜨거워야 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우리를 뜨거워지지 않도록 하는 모든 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뜨거워지면 그리스도의 몸이 뜨거워지는 것이고 교회가 뜨거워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교회를 통해 지상에 하나님이 나타나고 우리나라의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미지근함에 대한 용서를 구해야 하며 우리가 뜨거워지지 않도록 삶에서 역사하는 모든 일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시작합시다. 모든 죄와 소홀함을 제거하고 그리스도의 참된 선한 군인이 됩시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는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하늘의 불로 그들에게 부으시고 불로 세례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룩한 불로 그들을 침례하십시오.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미국과 전 세계 다른 나라에 있는 모든 신자들이 거룩한 불에 흠뻑 젖어 미지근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이 그들의 권위 안에서 그들의 부르심 안에서 일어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늘 영역에서 아버지와 함께 앉음으로써 예수께서 성취하신 일로 걸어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모든 통치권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것을 인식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권위를 가지고 악마의 힘을 꺾고 주님, 우리가 미지근하지 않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는 더위로 간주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위해 미리 정해놓은 온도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